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너무 마음에 들어.
부딪힐까?
응. 이렇게 여자 꼬셔?
이렇게가 어떤 건데?
너무 다정하잖아.
여자한테 다정하지 않아.
뭐야 그럼? 내가 여자가 아니라서 다정하다는 거야?
여자로 대해줘?
아니? 난 지금 사랑보단 일이야. 알랭 파사르한테 연락 왔어?
메일 또 보냈어.
가면 한 5년 걸린다 그랬지. 그럼 내 나이 몇 살이지? 34살이네. 결혼했을 수도 있겠다.
가지 말라고 하면 안 갈게.
<laughs> 내가 뭐라고 안 가.
키스했잖아.
책임감 없는 키스에 의미 둘 필요 없잖아. 우리 둘 다 그날의 분위기에 취한 거잖아. 그냥 그렇게 정리하기로 했어. 인생에 한 번 정도는 가볍게 대보는 것도 좋다.
되게 쿨하시네.
쿨한 척 하는 거야. 내가 나이가 더 많으니까. 왠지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줘야 할 것 같은 책임감 들어서.
척하지 않는 게 매력인데 매력 떨어졌어 지금.
다시 주우면 되지 뭐.
말은 잘한다.
그래서 좋아?
응.
<laughs> 오늘 싫겠니? <laughs>
잘난 척도 하는구나.